입니다.
어디 있어?
시작할게요. 아, 올라가자.
안녕하세요. <laughs> 일로 오세요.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요? 일로 오세요. 이거 다 읽으세요. 제가 운영자고요. 자, 이거 읽으세요. 여기부터.
다 읽었어요.
말하세요, 이걸로.
아야.
전 무서운 사람입니다.
시작.
유튜브에 올리는.
꼬꼬마 1 4인용 점프맵 잘 플레이하시길. 완전 짧습니다. 처음 만들어서 허술한 점 양해 만들어주세요. 블럭 사용 금지. 블럭 부수지 않기. 흙은 부숴도 됨. 싸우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갈게요. Let's go.
여기요, 상자 보세요.
이건 안 해도 돼. 봤는데요.
이거, 네.
가져가야 되나요?
가져가야 돼요. 빨리요. 10, 9, 아니면 죽일 수 있어요.
다 가져와야 돼요?
아니요, 조금만. 가져가지 마세요, 다.
이건 안 해도 됨. 아, 죽었다.
비싸네.
아, 죽었다. 아, 점프가 안 된다면.
이겼다. 아, 맞다.
밤을 해주시.
처음에 이거 내려가는 거 꼭 해야 돼요, 저거.
내려갔어요, 맨 처음에.
안녕하세요. 뭐 주웠어요?
네.
뭐죠? 뭐 했죠? 아, 이거 밤을 해드릴게요. 뭐 했죠?
뭐가요?
뭐 했었죠?
그냥 지옥, 아, 그냥 밑에 그거 됐는데요.
죽었어요? 아무것도 안 죽었어요?
네?
아무것도 안 죽었어요?
네.
헐, 일로 오세요. 일단 이거 다 통과하세요.
와!
화이팅!
한 번에 이거 통과 그거 하시면은 제가 도움이 됩니다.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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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
아, 옆으로 안 가졌어.
뭐야? 떨어졌어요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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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아, 저 이제 갈게요.
아, 왜요? 잠깐만. 안 되네. 하세요. 그냥 어려울 수도.
아, 응?
맞아요. 거기 맞아요. 들어가세요. 잘했어요. 들어가세요. 들어오세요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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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보이세요? 잠깐만요. 아니에요. 더 뒤로 가세요. 쭉 뒤로 가세요. 더 뒤로 가세요. 열어서 들고 가세요. 그리고 쭉 가세요.
아, 저 렉 걸렸는데요?
왜요?
저기 그게 안 돼 있어요. 나갔다 올게요.
다 끊겼어요?
네, 저 지금 1%예요. 저 뭐죠?
보세요. 뭐야? 뭘 했었어?
네?
뭘 했지?
네.
이제 이걸 타고 올라오세요.
아, 글로 가요?
네. 올라오세요.
아직 글로 안 갔어요. 저 지금 1%예요.
반대쪽으로 가냐고요.
네, 모르고 반대쪽으로 갔어요.
계속 가고 있어요, 지금.
반대쪽, 이쪽 반대쪽이에요?
더 앞으로 오세요. 쭉. 이거 보이죠?
네.
쭉 들어. 물 쪽으로.
네.
물 쪽으로. 물에서 위로 올라가세요.
거기서 위로 올라오세요. 헉! 비키세요. 여기 오세요. 네, 님이 알아서 하셈. 야, 너 바보니?
에이, 떨어졌다. 됐다. 이거 부숴야 돼요?
아니요? 왜 부숴요?
이 모래를 부수시세요. 적혀있는데요.
왜 부숴요? 님 크리에이티브임?
네, 크리에이티브 됐어요. 나왔다 할까요?
아니, 아니.
어머나.
아, 나.
뭐, 모래, 아, 있구나.
맞아, 사실은 이거 없애는 거였어. 근데 이거 이렇게 점프해서 나와야 돼.
카드 엔딩을 보여줘.
안 봐도 되는데.
헐.
네, 잠만요.
네?
잠만요. 빨리 이거 점프맵 하세요.
왜요?
이거 하는 거예요. 아니, 거짓말이에요. 님이 알아서 보세요. 어떻게 엔딩을 할 수 있는지.
아, 맞다. 아까 흙은 부숴도 된다 했어.
아이고, 잘한다. 야, 원래 이거 엔딩 이렇게 하는 거 가는 건데. 이거 원래 이거 부순 거 아니라고. 이거 올라가야 된다고, 점프맵으로. 아, 빨리 올라가라고. 나도 이거 빨리 이거 올려야 돼. 나 화장실. 빨리 올라가고.